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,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.
Yeah, I got money on my mind.
우린 배곧고의 자랑, 우린 배곧고의 가수. 오케이.
떨지 말고 화이팅!
내가 먼저 불러볼까?
아, 그거. 배곧고의 크리스 브라운.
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.
저는 배곧고등학교 삼 학년 육 반 김영웅이라고 합니다. 그냥 실용음악과가 아니라 교회 실용음악과를 준비하고 있고 그 씨씨엠 쪽으로 가는 게 꿈입니다.
광야에 서 있네.
괜찮았어? 후렴, 후렴에서 좀만 더 힘 빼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, 훈수 훈수.
잠시만요. 나오지 아무 일
네, 저는 배곧고등학교 삼 학년 팔 반 엄민성이고요. 저도 실용음악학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진로로.
않아요.
좋은데 약간 음정이 노래가 어렵네.
그냥 아, 그냥 다 못하네. 내가 한번 해볼게.
자주 볼 거예요. 오.
어, 저는 배곧고등학교 삼 학년 칠 반 십일 번이고 이름은 김학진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실용음악과를 이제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, 저는 이제 대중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가수가 이제 최종적 목표입니다.
Yeah.
좀 인정. 내가 배고프 대장이야. 야, 반박할 수 없겠어.
당신을 사랑한다 했잖아요. 많이 많이.
어, 저는 이제 배곧고 삼 학년 팔 반, 팔 반 얼굴미남 김규식입니다. 실용음악과 입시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저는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언제까지 기다려야 해?
역시.
성가시죠.
어.
집에 가고 싶죠.
집에 있는데도
집에 가고 싶을 거야.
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.
네. 칭찬해줄게요.
더 많이 안아주고 싶어요. 더 많이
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윤권입니다. 반갑습니다.
맘속에 너 하나만 남고 알고 살아온 난 알잖아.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기도해왔죠. 푸르른 나무.
오늘은 제가 배곧고등학교라는 곳에 왔습니다. 음악을 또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뭐 조금이나마 <laughs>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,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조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네, 친구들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때 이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거든요. 이 친구들이 어떤 고민을 갖고 있을지가 대충은 예상이 되지만 그래도 또 시대가 <laughs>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한번 네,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학교, 학교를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요즘 고등학생 고삼이면 몇 년생이죠?
공이 년.
와, 학교다.
잠도 잘 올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야, 야.
네, 저는 노래하는 나윤권이라고 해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나도 왔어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저씨 알아요? 네. 네. 어, 그 노래를 알아요? 뭐야, 하던 거 계속 하세요. 괜찮은데. 끝났어요?
그때 노래 부르고 있었잖아요. 그때 보고 어, 그때 순간 이제 노래가 안 나오는 거예요. 깜짝 놀래가지고 나윤권 씨가 설마 진짜 여기에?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와, 진짜 너무 좋았었어요.
처음엔 누군지 몰랐습니다. 네. 근데 나였으면 유명한 노래고 이름 들으니까 알겠더라고요.
딱 들어오자마자 어? 나윤권이다. 딱 바로 알았어요. 와, 가수 처음 보는데 너무 신기했어요. 맨날 티비나 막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나오던 사람이 내 앞에 서 있으니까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.
어, 저는 되게 꾸민 분 오셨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노래 부르고 있다가 저 어? 누구지? 하고 봤었는데 안경을 쓰셔가지고 제가 처음에 못 알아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딱 알아보고 어, 이러고 막 엄청 놀랐어가지고 실물이 훨씬 잘생기셔가지고 엄청 놀랐어요.
네, 어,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뭐 대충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노래를 하고 싶어하고 음악을 하고 싶은 그런 학교로 또 진학을 생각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제가 냉정하게 <laughs> 봐줄 거예요. 먼저 나 먼저 해보겠다. 오늘 다 들어보긴 할 건데. 어, 진짜? 어떤 노래?
저 선우정아님의 구애.
오, 더 편하게 네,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박수!
좋아 좋아 좋아.
근데 아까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부르더라고요. 굉장히 불편하게.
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.
자, 다음. 예.